코드 S에서 가장 처절한 최종전 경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자, 고석현 선수가 최병현 선수를 누르고 우선 최종전까지 올라온 성공을 했고요.
네, 멋진 모습을 잘 보여주면서 먼저 올라갔고 이어서 박현우 선수와 고석현 선수의 최종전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프로토스 저그전 또 재밌게 볼 수 있겠는데요.
네. 그래서 최종혁 선수가 가장 먼저 16강에 올라갔고 둘 중에 한 명이 이제 두 번째로 16강에 좀 올라가는데요. 자, 오늘 경기를 펼친 선수들 이제 만나보도록 하죠. 고석현 선수, 지난 시즌 준우승자가 정말 힘들게 처절하게 최악의 상황을 맞이하면서 싸워 이기고 올라왔거든요.
네.
상대는 박현우 선수입니다.
그렇죠. 박현우 선수는 이제 시즌2 준우승을 차지하면서 그 이후에 또 한 번 결승을 가고 그때 그 멘탈이 한번 부서졌던 게 잘 회복이 안 되고 있어요.
네.
예, 그런 만큼 2013년에는 새로운 출발을 하고 싶은 이 박현우 선수가 고석현 선수를 먼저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구름왕국에서 오늘 1세트 경기가 펼쳐지겠습니다.
네.
박현우와 고석현 선수의 최종전 1세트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최종전 1세트 경기 구름왕국에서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면 7시 고석현 선수. 고석현 선수 뭐 쉽게 가는 경기가 없습니다. 오늘 한 경기 한 경기 정말 처절하게 싸워서 지금 올라왔어요.
네. 그렇죠.
예, 어려운 상황도 상당히 많았고요. 이에 맞서는 1시 파란색 프로토스 박현우 선수. 최종혁 선수에게 일격을 맞아서 승자전에 내려온 박현우 선수예요. 이번 시즌 A조와 B조, C조에서 승자전에서 내려온 선수는 단 한 명도 올라가지 못했습니다. <laughs> 나이는 신입이도 예, 준우승한 선수들을 표현하신 거죠.
<laughs> 네. 네. 그렇죠.
예.
근데 뭐 한 번 준우승 가지고는 이제 예, 저렇게 표현하기 좀 힘들죠.
아, 그렇죠. 한 두 번, 세 번, 네 번 정도 해야지.
예.
아, 진짜 준우승 많이 했구나.
예. <laughs> 그렇죠. 예.
그런 얘기 한 번은 뭐 그럴 수도 있는 거예요.
<laughs> 예.
많아서. 이동녕 선수도 준우승 한 번 했는데요, 뭐.
예.
네.
흔히 라인, 뭐 MLG 포함하면은 좀 더 많긴 합니다만, 네.
예. 예.
흔히 라인이라고 많이 부르잖아요. 콩 라인이라고.
예.
근데 뭐 수학적으로 라인이 성립하기 위해선 점이 최소한 두 개는 있어야 되죠.
그렇죠. 지금 우선 하나예요.
네, 그래서 예, 하나 정도로는 뭐 예, 괜찮습니다.
예. 계속 이어져야 되거든요. 우선은 산란못.
네. 아, 예.
예. 예, 예.
아니, 화면은 관문을 찍고 있는데 <laughs> 산란못 그러시길래 깜짝 놀랐는데 산란못도 찍기 지었습니다.
예. 예, 좀, 네. 고석현이 목숨을 걸었다.
이게 뭐였나요?
어!
박지호!
예. 박지호.
네.
예.
박지호 선수가 요새 이제 뭐 아프리카에서 여러 가지 활동을 또 하고 계시더라고요. 예, 은퇴하면서.
네.
네.
예.
고석현 선수도 저 뭐 보니까 최근에 아프리카에서 방송하는 거 몇 번 봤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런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
네. 자, 그만큼 지금 그 많은 노력을 하고 있어요.
네.
네. 저글링 이제 생산됐고요. 확장보다도 먼저 산란못을 올려서 저글링 생산에 먼저 신경 쓰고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네.
네.
네, 앞마당도 안 먹고.
네.
그에 반면 이제 박현우 선수는 본진에서 관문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예, 저그 상대로 이렇게 본진 관문 출발하는 선수 몇 없죠. 대표적으로 이제 안상원 선수 그리고 박현우 선수 뭐 이 정도가 생각이 나는데 두 선수 모두 이제 2012년 초중반에 상당히 이제 좋은 성적을 보여줬던 그런 선수들이고, 예, 저그 상대로 이런 초반에 관문 출발이 쉽진 않습니다. 어려운 운영인데 요거를 또 잘 섞었으면은 괜찮긴 하죠.
네. 자, 상대 종족 승률은 두 선수 다 좀 비슷하고요. 60%대. 저글링 먼저 생산을 위쪽으로 올려보내고 있죠.
네.
하지만 추가 확장은 안 가져갔습니다.
요거 보면은 저그들은 대부분 앞마당이 느리네, 본진에서 뭐 짓고 내려오구나 생각하면은 빠른 발업을 보통은 준비를 합니다. 예, 발업 저글링이 언덕 아래에서 연결체 짓는 거 방해하고 왔다 갔다 거리고 그러면은 되게 프로토스가 괴롭거든요.
예, 추적자 하나.
어허.
저기 탐사정까지 동원하면서.
네, 탐사정이 워낙 이제 잘 먹히기도 하고 추적자도 이공이 있기 때문에 저글링 바로 해야 될 저글링으로 이것을 잡는 것이 쉽지 않아요.
네, 둘러싸면은, 둘러싸서 때리면 이야기가 달라지죠.
걸렸어요! 네.
예, 갇히면 달라지는 거예요.
네. 아, 이거는 좀 심하게 많이 아픈데요.
예. 추가로 좀 또 하나가 좀 나왔어요.
아니 뭐 추적자가 나오는 타이밍이 두 번째 게 나쁘지 않아서 이 6저글링을 몰아냈다 뭐까지는 뭐 나쁘지 않은 소식이더라도 이후에 저그는 2타로 발업 저글링을 분명히 준비할 상황이기 때문에 언덕 내려오는 단계에서 좀 난항이 예상이 됩니다. 이거는 1관문 더블은 그냥 마음속에 접고 그냥 3관문 더블 하는 게 나아 보입니다.
예. 예. 자, 앞마당 부화장 지금 완성이 되고 이제 자원채취 들어가죠.
아, 400 뭘, 글쎄요.
예.
네.
아직까지 좀, 이 광물이 딱 맞아 떨어지지 못하고 있고.
네, 일단 뭐, 네, 빠르게 저글링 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둘러싸이기 전에 아예 탐사정으로 약간 좀 잡아줬고, 빠르게 그래도 추적자로 가서 상대방을 약간 공략을 하면서 상대방의 여왕이나 저글링이라든지 시선을 좀 끌겠다는 생각이 박현우 선수입니다.
또 들어왔어요. 예. 네. 탐사정 하나 잡아주고, 자, 대군주가 지금 막고 있었거든요. 자, 아래까지 지금 내려온 추적자고. 여왕 하나 좀 싸우고 있는데요.
네.
절반 정도 체력 떨어져서 빠져나갑니다. 자, 이제 앞마당 활성화까지 좀 들어갔고요. 발업 찍었죠? 이제 막 연결체 지었어요.
저 입구에서 심시티를 하면서 막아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서는 파수기를 꽤 많이 뽑아야지 저글링이 발업 저글링이 한번에 확 들이닥치는 걸 역장으로 막아줄 수 있는 상태입니다. 안 그러면 저글링이 그냥 입구 쪽에서 연결체 두들기다가 아예 언덕 위로 올라갔다가 이런 플레이를 하기 때문에 그렇죠. 이런 식으로 입구를 막던가 파수기를 많이 뽑던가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돼요.
네. 추가 관문까지. 자, 우선은 뭐 추적자 이용해서 아마 한 잡혔다고 하더라도 그냥 압박을 계속 이어가고 있어요.
네.
네, 잘 빠져야 됩니다. 타이밍 잘 재서 예, 저글링 speed up이 멀지 않았다라는 걸 생각하면은 미리미리 본진까지 도망칠 생각으로 추적자들 빠져야 되고요.
예, 저글링이 지금 신나게 지금 달려들고 있죠.
또 타이밍이
이제 바로 배니까.
아슬아슬합니다. 잡혀도 살아도 이상할 거 없는 타이밍.
예,
네.
봐야 돼요.
바로 믿고 달리는 거예요. 야, 이거,
아, 저글링이
예.
네. 자, 우선 두 기는 살아 돌아갔습니다. 저글링 바로까지 끝낸 고석현 선수. 자, 이어서 바퀴 속을 가죠.
네. 일단 점막을 늘리다가 앞쪽으로 늘리다 취소하고 지금 확장 쪽으로 점막을 새로 늘렸죠. 예, 그러면서 빠르게 공격을 하는 것보다는 일단 제2확장을 가져가면서 천천히 테크를 더 올리면서 생각을 하겠다는 고석현 선수고요. 안전하게 가겠다는 생각을 지금 한번 했네요.
네. 자, 일벌레까지 좀 늘리고. 자, 초반에 저글링으로 상대를 좀 견제하고, 자, 경기를 좀 이어나가고 있는 고석현 선수고요.
네. 상황은 현재 저그가 상당히 좋은 가운데, 예, 여기서 약간의 병력의 전진 배치를 시도해보는 박현우 선수, 요 시도는 나쁘지 않습니다. 본진 관문 출발이 그냥 더블보다 보통 자원에서는 뒤지지만 관문 푸시가 가능한 점이 이점이다라는 말씀 많이 드리잖아요. 근데 지금 푸시 당하기만 했어요. 이럴 거면 관문 더블한 의미가 아예 없어지고 좀 불안하더라도 아 이거 너무 파수기 위주로 힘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싶더라도 일단 한번 이렇게 내려와주는 시도는 있는 게 좋아요.
네.
예, 저 시도 자체는 나쁘지 않습니다.
파수기 5기에 추적자 2기, 광전사 1기로 내려왔어요.
네. 물론 너무 깊이 내려가면 다 죽죠.
예.
네, 그러니까 살짝 압박만, 살짝만.
이어서 로봇공학 시설.
일단 그래도 빠르게 놀랐기 때문에 바퀴 위주로 생산하는 아까 번식지를 올렸었던 것 같은데 올리다 취소를 하고 예, 다시 올리면서 지금 일단 바퀴를 먼저 생산을 했네요. 상대방이 내려오는 시도를 하니까 놀라서 먼저 병력 위주로 지금 생산을 했습니다.
예.
네. 뭐 시도 자체는 그러니까 성공적이었다라고 보면 되는 거죠.
그렇죠. 예.
네.
와서 만약에 병력이 다 잡혔다 그러면은 예, 큰일 날 뻔했겠지만 적당히 하고 뒤쪽으로 빠지면서 병력 잘 모으고 있는 박현우 선수입니다.
네. 근데 그 소기의 성과를 달성했다라고 해도 뭐 결정적인 부분이다라고 보기는 어렵고 여전히 마음이 편하고 예, 손발이 이제 경쾌한 쪽은 적인 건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푸시는 경쾌한 푸시인 거예요. 일벌레 누르면서 공격을 간다. 이거는 저그 입장에서 막히는 데에 대한 부담이 상당히 적다. 이런 심리 상태를 그대로 보여주는 거예요.
예.
이거 가벼운 푸시입니다. 이거는.
자, 바퀴 전진.
네.
요 상대방의 제2확장의 연결체를 가져가려고 했을 때 파수기를 한번 끊어먹겠다는 지금 그 정도의 바퀴 움직임이거든요.
그렇죠?
제2확장을 욕심내서 막 건설 이렇게 건설하고 있을 때 바퀴가 양쪽에서 들이닥쳐서 파수기를 점사해서 잡겠다는 생각인데요. 바퀴도 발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아직은 발업이 안 돼 있기 때문에 무리해서 파수기를 잡으러 들어갔다가 역장에 갇혀서 죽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적당히 보고 발업 될 때까지 그냥 기다리는 편이 좋아 보입니다.
네.
네, 아래쪽에 있는 병력 관측선을 좀 발견했고.
예.
자, 그 한 번의 푸시에서 과감하게 들어가서 한번 파수기를 줄여줄 것이냐, 아니면 파수기의 역장과 추적자의 사정거리 이용해서 깔끔하게 잡아먹을 것이냐가 경기에 굉장히 중요한 이제 열쇠가 될 수도 있었는데, 일단 고석현 선수가 거기서 싸움을 안 걸었습니다.
예.
예, 저그가 아무래도 손해볼 가능성이 조금 더 높아 보이는 그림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고석현 선수는 이제 병력을 그냥 빼서 모으는 선택을
그렇죠.
네.
했고, 예, 옳은 선택이에요.
공격 대신에 추가 부화장을 선택을 했고요.
네, 안정적인 선택만 계속하고 있죠. 고석현 선수는 유리하니까 무리한
그렇죠?
오.
선택을 하지 않습니다. 유리하니까 괜히 더 이득을 볼 수 있겠습니다만 괜히 자신의 유리함을 까먹을 수 있으니까 유리한 가운데 조금 더 유리한 선택을 계속하고 있고, 박현우 선수는 그 상대방이 자신보다 앞선 그 조금의 유리함을 따라잡기 위해 부단히 애를 쓰고 있어요.
네. 네.
자, 이제 변수가 나오는 아주 큰 러쉬가 한 방 나오게 됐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드랍 업그레이드를 하고 있거든요.
바퀴 바로 끝나고 이제 드라고까지.
네.
네. 말씀해주셨던 그 안정적인 선택, 그것을 반복하는 사이에 고석현 선수의 유리함은 많이 갉아먹혔습니다. 그러니까 뭐 6대4에서 5.5대 4.5, 뭐 5.2대 4.8 이런 식으로 이제 격차가 줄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박현우 선수가 한번 진군 움직임을 시도를 했을 때 고석현 선수는 일단 병력을 뽑자, 안전하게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병력이 한 게 없죠.
예.
예, 그렇기 때문에 현재 상황은 서로 싸워볼 만합니다.
네.
요 정도까지 맞춰왔으면 프로토스가 반반이다 느낌으로 게임할 수 있어요.
그렇죠.
딱히 이렇게 불리하다는 생각 가질 필요 전혀 없어요.
네.
여기까지 왔으면.
저 소수의 병력 그 압박 한 번이 고석현 선수에게 병력 뽑게 만들어놓고, 자, 그 병력은 아무것도 못하고 지금 시간만 끌었거든요.
네. 예, 한 가지 차이점이 있다면 저그는 인프라가 끝났다는 것.
그렇죠.
저그는 인프라 시설을 갖추는 게 끝났고 프로토스는 지금 거신과 점멸 등등의 인프라를 지금 갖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격 타이밍은 저그가 200을 훨씬 빨리 채우고, 예,
네. 관측선 봐요.
오.
저글링 맹독충 바퀴 드랍을 한번 할 수 있는데 관측선으로 봤다면 얘기가 달라집니다.
예.
하지만 대군주로 페이크고 진짜로 바퀴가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치는 것도 얼마든지 생각할 수 있어요.
자, 정말 극적인 장면이네요.
그렇죠.
이거 만약에 이 드랍 업그레이드가 안 돼 있었다. 그럼 프로토스가 정면에서는 역장만 치면 무조건 버틸 수 있는 병력입니다.
네.
그런데 드랍 업그레이드를 몰랐다. 그러면 또 프로토스가 절대 못 막는 병력이거든요.
예.
근데 알고 대비를 어떻게 하느냐가 이제 결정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는 잘 싸우는 쪽이 이깁니다.
그렇죠.
네.
상황 모르게 돼버린 거예요.
그렇죠. 우선은 병력을 좀 나눠놨고요.
고석현 선수는 적이 막혀도 상관없다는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진짜로 여기서 탐사정과 함께 대폭산을 하는 게 지금 고석현 선수의 목적이거든요.
예. 자,
하지만 점멸 추적자가 대비하고 있다는 것, 점멸 추적자가 관측선과 함께 대비하고 있다는 것.
네, 관측선이 떠 있어서. 아, 이것도 보고 있어요, 이걸.
네.
이거 한번 잘 막으면 대역전입니다. 이런 싸움, 이런
예.
야!
대기하고 있죠. 자, 빼게 그냥 내리네요. 그냥 내려요.
죽였어요. 그냥 내려야 돼요.
그냥 내려서 싸움으로 봐야죠.
맹독충으로 그냥 같이 죽여야 돼요.
그렇죠. 싸움으로 이득 봐야죠. 이렇게 되면요. 자, 근데 점멸 개발까지 끝나서.
네.
자, 이거 추가되는 뒤에서 상대편 무너뜨리고 위쪽 병력이 내려옵니다.
예, 바퀴가 올 거란 걸 알고 있었는데 맹독충을 몰랐기 때문에 한계가 살짝 깊긴 했어요. 그래도 잘 막았습니다.
네. 그렇죠.
그래도 이 정도면 아주 잘 막았습니다.
자, 병력을 꽤 살리고 지금 막아냈는데 다시 한번 바퀴 전진.
네, 이렇게 되면 모릅니다. 왜냐면은 불멸자가 쌓였어요. 막으면서 추적자 잡히고 좀 이렇게 뭐 탐사정 잡히고 했습니다만 탐사정 숫자가 그렇다고 연결체 3개를 못 돌리는 병력에 그런 탐사정 숫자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당분간 불멸자와 함께 관문 유닛을 더 뽑을 수 있고 150 정도 되는 타이밍에 저그의 무리한 한 번 정도의 드랍만 막아낸 다음에 저그의 이 제2확장 쪽으로 가면은
네.
네.
점멸과 불멸자 파수기 막기 쉽지 않습니다.
자, 지금
저그도 예, 무리한 드랍 한 번 더 하면 이제 집니다.
예, 02업이 돼 있고 고석현 선수는 감염충까지 지금 넘어갑니다.
파수기 역장, 역장.
다시 한번 들어가는데요. 자, 역장으로 길 막았고 아래 각개 격파.
네.
일단 이 역장도 훌륭했지만 파수기가 여기 있었다라는 배치 자체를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드랍이 무서워서 전병력이 이쪽으로 오는데 파수기가 따라서 앞마당으로 왔다면 맹독충에 이미 죽고 없어졌겠죠.
그렇죠.
근데 걸어오는 루트에 파수기를 두고 날아오는 루트에 추적자를 줬던 이 선택이 훌륭했고 저그 이제 슬슬 답답합니다.
예.
이제는 유리하다는 느낌이 없어요.
네.
아, 이거 나 200 차고 바퀴밖에 없는데 이대로 서로 200 채우면은 추적자한테 지는 거 아니야? 슬슬 저그의 심적 압박감, 공포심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박현우 선수가 나오죠.
네. 한 번 더 참는 거예요, 박현우 선수. 드랍이 반드시 한 번 더 온다는 생각에 나가는 척하면 드랍이 온다는 생각에 한 번 참고 있습니다. 왔다 갔다 해서 드랍 한 번 유도하고 있고요. 그 드랍 한 번 더 맞고 나가서 끝낼 생각입니다.
네.
이거는 지금 오라고 오라고 계속 박현우 선수가 시위하고 있는 거예요. 고석현 선수 일단 갑니다. 답답하니까 하는 거예요, 요즘. 답답하니까.
근데 이번엔 대비가 너무 완벽하거든요?
네?
네, 추적자가 지금 많아요.
네?
점사에서 하나 끊어주고. 자, 내리는데 맹독충과 같이 함께 내리는데 전멸 개발이 돼 있기 때문에요.
아, 이거 연결체를 날려도 유리하다는 생각이 안 드는데요, 저그가?
예, 위로 그냥
그렇죠.
네!
갑니까?
본진의 맹독충이 떨어지는 애 마느냐?
예.
다 피한 일꾼 쪽에 맹독충이
그렇죠, 이게!
와!
떨어지는.
와!
일단 몇 개!
순식간에 40kill!
요! 거의 40개 초토화시켜야죠!
39kill! 이러면은 이거 맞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예.
박현우 시간 없어요. 이거 맞고 바로 나가면 돼요.
맹독충 갇혔어요!
네!
맹독충 갇혔고.
완전 감옥역장!
그렇죠. 이거 꽤 많은 숫자를 갇혔습니다. 자, 우선은 확장기지 하나에서 일꾼이 초토화됐거든요.
네, 이제 시간 얼마 없습니다. 박현우 선수에게 시간 제한 딱 주어졌고 남아있는 일꾼으로 뭐 자원 돌리고 203 역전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1분 안에 진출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적당히 정리하고 바로 나가야 돼요.
예, 지금 가요, 지금.
그렇죠.
네.
전면 업그레이드 끝나 있고 불멸자 숫자 모여있고요. 거기다 035 끝났죠.
허신 하나.
지금 가면은 저그가 이걸 막을 수 있는 방법이 현재로서 없어 보입니다.
네.
그렇죠.
아우, 다, 제 공격에 좀 투입했기 때문에 병력이 없어요.
예?
지금 나오는 병력이 저글링과 바뀌거든요.
네. 애초에 이 시나리오였어요. 한 번만 더 드랍을 오면 그걸 맞고 가겠다는 생각에 박현우였었기 때문에 탐사정 잡힌 거 있죠. 하지만 지금은 떠나야 될 시기입니다. 복구해야 될 시기 아니에요. 떠나야 될 시기예요.
예.
네, 이거는 여차하면은 요 이 확장은 버려도 된다는 생각으로 엘리만 안 당하게 앞마당에서만 지키면 됩니다. 대군주가 12시 쪽으로 빠져있어서 떠있는 거 다 봤어요. 그러니까 예, 걸어오는 것만 막으면은 폭탄 드랍으로 엘리전은 걸기 힘들거든요.
예.
저그가 지금. 아, 예, 박현우 선수 약간 우왕좌왕하는데 저그 돈 2000 있어요.
예, 우선은 좀 한번 접었어요.
광물, 예, 가스도 700입니다. 시간 주면 저그 다시 200 채웁니다.
네.
빨리 가야 됩니다.
자, 우선은 내려오는 선택을 하다가 뒤쪽으로 뺐거든요.
예? 시간 주면 일단 타락기 떠요.
아, 예.
예.
그렇죠. 지금은 내려갔으면 분명히 상대방의 확장 두 개를 밀고 혹은 게임을 끝낼 수도 있었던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었었는데 박현우 선수가 우왕좌왕하는 바람에 저그가 어느 정도 복구를 하고 있고 군락이 올라가고
네.
예.
5시가 돌아가거든요, 이제.
있고. 예.
200 차요, 이러면은.
자, 관측선을 아까는 맹독충까지 확인하더니. 자, 우선 뒤쪽으로 물러섰고, 변신수.
예, 그나마 저그의 입장에서 여유가 없기 때문에 바퀴로 200 채운 게 프로토스 입장에서 다행이긴 한데, 사실 눈 딱 감고 무리군주 찍었다 생각을 하면은 이건 토스가 치명적으로 역전당하는 그림이었는데요.
그렇죠.
다행히 적어도 무리군주를 찍은 여유는 없기 때문에 박현우 선수도 아직 힘은 있어요.
예.
아직 200 싸움 박현우 선수가 유리합니다.
자, 바퀴를 위쪽으로 전진 배치하고,
예? 근데 저그 테크 다 올라갔죠?
예. 자, 지금 위쪽에 좀 대군주 있고,
예? 시간 없는데요, 박현우?
자, 이제 거대 둥지탑까지 지금 올리고 있어요.
빈집까지.
여기 일꾼이 죽을 것 같거든요.
예. 여기 한번.
반응 좋네요.
예. 아, 지금 못 치고 있진 않습니다. 후속타.
아, 근데 요거 시간을 끄는 것만으로도 저그에게는 괜찮습니다. 무리군주가 거대 둥지탑이 눌렸고 무리군주가 나올 때 타락기를 뽑을 수 있기 때문에 지금 박현우 선수가 빨리 가서 가스지역 하나로 최소한은 지금 깨줘야 되는 상태예요.
이 싸움은 박현우 압승!
그렇죠!
들어가네요.
박현우 압승! 압승!
자, 역장. 자, 우선 역장 뛰고 좀 빠져요.
예. 집정관을 기다렸었군요. 집정관이 맹독충 잘 받아주거든요.
네.
역장으로 잘 맞고!
내려서 싸우는데 머리 위로 내려앉히고.
박현우
자,
뒷점멸!
질 수가 없어요.
뒤쪽.
질 수가 없어요, 이 싸움은.
자, 빠집니다.
질 수가 없는 싸움은 앞전면에서 다 죽여야죠.
물러서야 돼요. 거대 둥지탑이 이제 완성이 됐는데. 자, 우선 밀고 내려오는 박현우 선수.
아, 이거는 무리군주 나오기 직전 타이밍인데요.
예. 자, 지금은 그러다 보니까 저글링 맹독충 생산하고 있는데요. 자, 거기다 인구수까지 막혔어요.
예. 타락기가 무리군주 변신하는데도 인구수가 필요합니다. 빨간불 들어오면 무리군주 못 눌러요.
예, 타락기도 없습니다, 지금은.
네.
예, 결정적으로 타락기도 없고, 예, 업그레이드 들어오는데 이 싸움은 거신과 조합이 너무 좋죠, 프로토스가.
아, 저글링은 네, 병력이 자, 예, 상당히 고급 유닛으로 꽉 채워놨기 때문에 GG 경기 끝났습니다.
네, 이제.
자, 집정관을 대동하고 내려오는 그 타이밍에 고석현 선수는 무릎을 꿇고 말았고요. 자, 이번 경기 첫 번째 세트 대결에서는 박현우 선수 먼저 1세트 안 했습니다.
네, 뭐 드랍 업그레이드 초반에 이제 저그가 여기저기 흔들면서 좋은 모습을 가져가긴 했습니다만 박현우의 노림수 그리고 관측선 하나가 정말 큰 일을 해줬죠. 관측선 하나가 상대방의 대군주가 날아가는 것을 봤고 양쪽으로 온다는 것을 알고 파수기를 걸어오는 곳에 대비해서 바퀴를 잡아먹고 날아오는 곳에서는 탐사정 좀 피해 입고 추적자 좀 죽어도 드랍 업그레이드 그 정도 투자해서 바퀴로 체제를 묶어놨다는 것만으로도 박현우 선수는 큰 승리를 해줄 수 있는 선택을 잘했습니다.
네. 그렇죠. 맵 곳곳에 관측선을 배치해 놓으면서 우선은 고석현 선수의 움직임을 잘 읽을 수가 있었어요.
네, 방금 경기는 두 선수 모두 신중함의 극을 보여줬습니다. 사실 고석현 선수도 눈 딱 감고 에라 하고 그냥 무리군주 넘어갈 타이밍이 있었고, 박현우 선수도 과감하게 에라 이러고 진출할 수 있는 타이밍이 있었는데 불안하니까 아 이거 바로 나오는 거 아니야? 해서 저글링 한번 더 누르고 바퀴 한번 더 누르고 혹시 또 들어오는 거 아니야? 해서 수비 한번 더 하고 이런 식으로 약간 불안감을 지울 수가 없는 최종전이니까 이런 경기력이 있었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번에는 서로 노릴 때가 됐습니다.
예.
그 점을 노려서 과감한 공격, 엇박자 타이밍 이런 것에 한번 상대를 혼내볼 배짱이 있는 선수가 이번 경기 훨씬 유리할 겁니다.
그렇죠. 네, 유리한 고지를 먼저 선점한 박현우 선수거든요. 자, 이제 고석현 선수가 여명을 꺼내들었는데 이 여명에서 박현우 선수가 어떤 판단을 할지. 자, 오늘 경기에서 박현우 선수는 여러 차례 전략적인 움직임을 많이 보여줬거든요. 자, 이제 한 세트 남았습니다.
네, 그렇죠.
박현우 선수는요.
네, 고석현 선수가 지금 불리한 가운데 한 세트를 패배하고 있는 가운데 이 박현우 선수를 맞이해야 되는데 프로토스의 강력한 공격, 오늘 불멸자 우리도 한번 나섰어요. 이런 거 머릿속에 있어야 됩니다.
네, 박현우 선수. 자, 생각 정리 끝냈죠? 자, 이제 경기 준비가 끝났습니다. 최종전 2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